실수로 인해서 엉뚱하게 온 파리입니다. 몽마르트 지역에서 투숙을 하다 보니까 가까운 곳에 샤르크르 대성당이 있더라고요. 몽마르트 언덕에 성당 한번 가보는데 구글 검색을 했더니 거리도 가깝고 19분인데 구글 보고 잘못 찾아가서 뒷골목으로 갔습니다. 영상은 재밌습니다. 여기 몽마르트 지구는 도로변에 상설로 이렇게 생기는 건지 오늘 하루만 생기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느낌에는 상설로 생기는 것 같아요. 굉장히 신선한 것들이 그냥 바로바로 와서 해서 한번 이따 사보고 싶어서. 콜롱. 아, 파리 감성을 느끼고 살기에는 너무 언덕이 많은데요. 지금 제가 묵은 숙소 있는 데는 완전히 평지였는데 건축물이 예쁘긴 합니다. 파리에 가을비가 내립니다. 쓸쓸하다고 해야 될까. 나오길 잘한 것 같아요. 제 뒤쪽에서만 찍었는데요. 이쪽이군요. 제가 뒤에서 왔어요. 모르고 온 곳이 아름다운 데가 있어요.
Hubieran venido. Buenas tardes. Hubieran venido.
처음에 리스본에서 Show me the ticket, Show me the ticket 소리 지를 때는 정말 당황스러웠고 파리에서 하루 지낸다는 게 너무나 갑작스러워갖고 혼란스러웠는데 막상 이런 풍경을 맞닥뜨리고 나니까 잘못된 게 전화위복이라 그럴까요? 날도 지금 맑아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초상화 그려주시는 분들이 많고요. 대부분이 그림 그려서 먹고 사는 사람들인가 봐요. 고흐도 파리에 왔었다더니 그 여파들인가 봐요. 여기서 그냥 앉아서 커피 한 잔. 저도 커피 한 잔 마셔야 되겠는데요. 이런 곳이 할 말이 없습니다. 우연하게 찾아온 기회. 전화위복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잘못 왔다는, 항공권 잘못 끊었다고 깜짝 놀랐는데, 혼자 온 게 아쉽지만 어떻게 그래도 오게 된 게 한번 오고 싶었던 곳인데요. 좋습니다. 오늘 날이 맑았다면 좀 더 여기 굉장히 사람이 많았을 텐데요. 더 이뻤을 수도 있죠. 비가 와서 그런대로 비 오는 날의 운치가 또 있는 것 같아요. 다행히 그쳐줬고요. 파리 하루 들렸다 가기에는 정말 오늘 날씨와 감성 짱입니다. 참 많은 예술가들이 들렸다는 것이 이해가 되고요. 참 이쁜 게 많습니다.
조금 더 일찍 왔어야 돼요. 파리 조금 더 일찍 왔어야 돼요. 젊었을 때 와야 됩니다. 젊은이들. 보고 예쁘고 아름다울 때 와야 됩니다. 고흐 뮤지엄, 고흐 팔아먹는 곳은 많죠. 암스테르담도 그렇고, 아를도 그렇고, 오베르시즈와즈도 그렇고. 근데 참 예술가들이 사랑할 만한 골목입니다. 너무너무 이뻐요. 아, 경환이 형이 왔다 갔네. 경환이 형이 왔다 갔어. 저 뒤에 해나고 있어요. 케밥 전문점에 들어왔습니다. 아다나라는 증거 주문했는데요. 9유로고요. 안에 넣는 거는 everything 였습니다. 여기 Thank you. No problem. 아랍분들은 손으로 잡수시나 봅니다. 포크 세트를 주었는데요. 결국은 이게 손으로 먹어야 되는 음식이더라고요. 손으로 꼭 쥐고 밖으로 빠져나오지 않게 눌러가면서 먹는 음식이더라고요. 옆에 분 먹는 거 보고 배워서 따라합니다. 그들만의 어떤 방법이 있고 현지 가서 현지 사람들에 맞춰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파리 감성 가득 빵집입니다.
이 외곽인데요. 외곽인데도 퇴근 시간 되니까 또 난리도 아니네. 항공기 이용 중에 일어나는 에피소드와 호텔 또 여행지의 에피소드를 꾸준히 업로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